야, 어디야? 나여기.
여기는 경의선 능곡역이에요. 오늘은 평화누리길 사 코스를 걸을 거예요. 일 번 출구로 나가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십일 번 버스를 타고 행주산성으로 갈 거예요. 십 분도 안 가서 행주산성 버스 정류장에서 하차해요. 주차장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에 평화누리길 사 코스 행주나루길 시작하는 아치문이 나와요. 저는 먼저 행주산성 순환 코스를 걸으며 행주산성을 둘러볼 거예요. 행주산성은 덕양산 정상 중심의 능선을 따라 축조된 토성이며 전체 둘레 길이는 약 일 킬로미터예요. 행주산성은 삼국시대 처음 축조되었으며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전라 순찰사이던 권율이 왜군을 격퇴한 곳으로 임진왜란 삼 대 대첩지 중 하나예요. 대첩문, 진강정, 덕양정, 행주대첩비, 충의정을 지나 토성길을 걸을 거예요. 대첩문으로 들어가면 권율 장군 동상이 있어요. 동상을 지나서 개나리가 활짝 피어있는 길을 가다가 왼쪽으로 가봐요. 권율 장군과 동산동 밥할머니 이야기와 함께 윷놀이, 제기차기, 투호놀이, 원반 던지기 등 우리나라 전통놀이를 해봐요. 행주산성 스케치대회 작품도 구경해요. 홍살문을 지나 권율 장군의 사당인 충장사를 보러 가요. 충장사에서는 매년 삼월 십사일 행주대첩을 기념하는 제례를 지내요. 오른쪽으로 가면 대첩기념관에 갈 수 있어요. 되돌아와서 왼쪽으로 올라가면 행주대첩비를 볼 수 있어요. 대첩비 옆에서 남산 성산대교, 가양대교를 전망해보아요. 참 멋진 풍경이네요. 행주산성을 둘러보았으니 이제 평화누리길을 찾아가요. 내려가면서 진강정을 지나가요. 계단으로 내려가요.
문이 나와도 당황하지 말고 열고 지나가요. 산길도 지나가요. 약 사 킬로미터 되는 행주산성 순환 코스가 끝나가네요. 여기부터는 평화누리길 사 코스를 걸을 거예요. 올대 스탬프를 켜고 평화누리길을 선택하여 평화누리길 사 코스를 누르고 따라가기를 해요. 올대 스탬프를 실행하지 않아도 안내 표지판과 안내띠를 따라가면 길을 찾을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네요. 평화누리길 사 코스는 십일 킬로미터로 약 세 시간 정도 소요되어요. 행주산성에서 시작되는 길로 행주 나루터가 위치했던 행주대교 아래를 지나며 최근에 개방된 한강변의 민간인 통제구역 구간을 통과하여 일산 호수공원에 다다르는 코스예요. 재미있는 조형물이 있어 구경하고 가요. 행주나루터를 지나가요. 평화누리길 사 코스 도착지인 선인장 전시관 방향으로 가요. 도로를 건너서 자전거 도로로 가요. 왼쪽에는 한강, 오른쪽에는 자유로를 보며 걸어요. 이런 길을 약 육 킬로미터 걸어가요. 개를 데리고 자전거를 타시는 분도 있어요. 한강 따라가는 길이 끝이 나고 계단을 내려가 지하로 들어가서 벽화가 그려진 터널을 지나가요. 찾길을 따라 걸어가요. 스탬프를 받았어요. 확인 버튼을 눌러줘요. 이제 스탬프 네 개가 찍혔어요. 선인장 전시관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공원에서 애견들이 모임을 하고 있네요. 테니스장, 게이트볼장, 화장실을 지나서 아치문으로 나가요. 횡단보도를 건너서 왼쪽으로 가요. 오른쪽 일산 호수공원으로 들어가요.
다리 밑 터널을 통과해요. 벽화가 참 멋있어요. 호수를 보며 걸어요. 메타세쿼이아 길을 걸어요. 도착지인 선인장 전시관에 도착했어요. 오늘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 거예요. 저는 정발산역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걸어가서 전철을 탈 거예요. 선인장 전시관을 오른쪽 뒤에 두고 일산호수공원을 가로질러 나와서 횡단보도를 건너 오른쪽으로 약 백 미터 직진해서 왼쪽으로 일산문화공원을 통과해 가면 정발산역이 나와요.